다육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그동안 식테기가 와가지고 손 놓고 있다가 요즘 조금 식테기를 벗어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걸이대 다육이 몇 개 없는데 영상 담아봅니다. 이거를 오랜만에 하도 이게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요. 다 까먹었네요. 영상 촬영하고 음성 넣고 음악 넣고 업로드하고 이거 가물가물합니다. 핸드폰을 바꿨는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. 자, 일단 근데 다육이 이름이 생각도 안 나요. 얘가 뭐지? 아시는 분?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, 아무튼 만든 바구니 화분에 몇 개 심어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. 식테기가 저는 좀 오래 간 것 같네요. 그동안 예전에 키웠던 거 애들 다 보내고 살아남은 애들 몇 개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시작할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아는 동생이 다육이 다시 보내줘가지고 오늘 그거 분갈이 했습니다. 다 국민이들인데 예전에 그 애들이 이렇게 작아졌어요. 방치해가지고. 이름이 생각이 진짜 안 난다. 얘는 잇구즈 같은데 생각이 안 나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. 썩은 먼노. 이렇게 이쁜 애들을 아는 동생이